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일 번입니다. 관리번호 일 번 수업 실연 시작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수업 시간이 돌아왔는데 모두 교과서 페이지 이백 페이지 펴세요. 다 잘 폈나요? 자, 오늘 배울 내용 단원명이 뭐죠? 맞아요. 삼각형의 무게중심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삼각형의 무게중심에 대해 배울 건데 이 단원 잘 한번 선생님하고 따라와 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자, 일단 자료 일을 먼저 볼게요. 우리가 여태까지 이런 거 처음 하는 거 아니잖아요. 외심할 때, 뭐 내심할 때도 그런 성질들을 알기 위해서 뭐를 했다? 우리 종이 접어보고 확인하는 작업 다 했어요. 그래가지고 무게중심 할 때도 요런 작업을 할 건데, 자, 지금 수업 전에 활동지 다 나눠줬죠? 그 활동지에 종이를 접는 방법을 다 제가 써놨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알려주긴 할 건데 이제 이따가 여러분 활동할 때 종이 접는 방법 다시 확인할 필요 있으면 그거 보면서 하면 되고, 뭐 이해 안 가면 조원 중에 이해 간 친구한테 이제 하면 돼요. 자, 그러면은 자, 어, 자, 활동 방법으로 어떻게 되어 있냐면 첫 번째로 일단 접을 거예요. 어떻게 접냐 하면 B하고 C를 만나게 접어 볼 거예요. 자, 접어 볼까요, 지금? 자, 접으면 지금 뭐가 나, 나오죠? 요런 점이 나와요. 자, 이런 점이 나와요. B하고 C의 중점을 찾기 위한 방법이에요. 첫 번째는, 오케이? 자, 그러면 중점을 찾았는데 우리는 이게 목표가 아니라 이 중점, 비씨의 중점과 A를 잇는 이거를 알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접는 방법 두 번째는 뭐다? A하고 B를 만나 그 선을 중심으로 이렇게 접어보세요. 자, 해볼까요? 자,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게 선 하나를 찾고 비슷한 방법으로 해가지고 이번에 A, B를 기준으로 접고 그 점과 C를 중심으로 접고 또 한 번 더 하면은 선이 몇 개? 네, 세 개 생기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제 그 세 선이 어떻게 되느냐가 사실 관심사예요. 이제부터 잘 따라와야 돼. 오케이? 자, 그 첫 번째로 확인할 거는 바로 이거예요. 확인할 거. 자, 첫 번째로는 접힌 세, 음, 선 세 개가 한 점에서 만나는지. 네. 자, 이게 한 점에서 만나는지 이거 확인할 거고요. 두 번째, 두 번째로 우리가 확인을 해야 하는 거는 그때 이제 접고 접으면 이런 식으로 선이 이제 생길 거예요. 자, 이렇게 선이 생길 건데 요 점을 G라고 그리기는 만나기로 했는데 뭐 안 만날 수도 있어요. 어쨌든 이 선이 생기는데 에이지 대 지디의 길이의 비가 어떻게 되느냐, 이 두 가지를 확인을 해볼 거예요. 오케이? 자, 지금 이제 여러분들에게 시간 삼 분 줄 테니까 시작하도록 할게요. 시작! 자, 어렵지 않죠? 물론 활동지에 있는 설명들 이제 쭉쭉 따라가면서 적어보니까 어때요? 접힌 선 세 개 한 점에서 만나는 선, 만나는지. 자, 나는 만난다! 손! 어, 지금 다 들었네요? 만나지 않는다. 한 명도 없네요. 어, 이걸 통해 우리 뭘 알 수 있어요? 이십 명, 여러분 이십 명들이 각각 이제 삼각형에 대해서 모두 성립한다. 어, 그러니까 요런 선들을 이제 잇게 되면 이 접힌 선 세 개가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거를 확인을 했어요. 자, 길이의 비는 어떻게 돼요? 길이의 비? 여러분들 갖고 있는 자로 재보니까 어? 이 대 일이죠? 맞아요? 어. 다른 결과 나온 친구? 한 명도 없죠? 뭐 이건 그냥 자로 재보면 되는 거니까 없어요. 어, 그렇다면은 뭔가 성질이 숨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외심이나 내심에서 이제 확인했던 것처럼 이제 이런 성질이 있다라는 거를 확인을 했으니까 정말 일반적인 삼각형에서도 맞는지 확인을 또 해야 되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확인을 하도록 합시다. 그 전에 중선이라는 용어 하나 정리하고 갈 거예요. 중선. 자, 중선에 대한 용어까지 정리가 됐어요. 그럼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아까 했던 세 중선의 교점이 한 점에서 만나는지와 그때 요 뭐냐 요 G에 대해서 이 에이지하고 지디 이런 길이의 비가 이 대 일인지를 확인하는 작업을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확인 시간. 자, 선생님이 이제 확인 너네들이 이제 해봐라 라고 할 수 있지만 이 확인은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할 거예요. 왜냐면 요 무게중심을 보이는 게 생각보다 만만치 않아가지고 요게 너네들이 처음 스스로 하기 힘들어요. 이 증명 방법이 여태까지 했던 증명, 아, 여태까지 했던 보이는 방법에서 너네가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선생님하고 같이 할 거니까 차근차근 따라오면 돼요. 자, 대신에 요거 하기 전에 두 가지, 어, 요 과정을 잘 따라오려면은 삼각형의 예전에 배웠던 것들을 총동원해야 되거든요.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 그리고 뭐야? 평행선 사이의 선분의 길이의 비, 이런 내용들을 이제 총동원할 거니까 그런 내용을 생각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는 외심과 내심 할 때 그때 보였던 거랑 비슷해요. 그때 처음부터 세 수직이등분선의 교점이 한 점에서 만나는 거 보일 수가 없었죠? 네, 기억은 잘 안 나겠지만 처음에는 두 선을 이으면 한 점에서 만나지만 처음부터 세 선이 만난다는 걸 바로 보일 수 없으니까 두 선으로부터 시작했어요. 무게중심도 비슷해요. 오케이? 그래서 요걸 생각을 해볼게요. B에서 이쪽 에이씨의 중점을 E라고 하고, 그리고 에이비의 중점을 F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이어요. 이으면은 무조건 만나는 점이 생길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얘를 먼저 보일 거냐, 이 친구를 먼저 보일 거냐, 둘 중에 뭘 하나 보여줘야 되는데 이 친구를 먼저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대 일이라는 거에 계속 생각을 하면 비율에 관련된 우리가 배웠던 게 계속 나와줘야 된단 말이에요. 자, 아까 뭐 이야기했지만 우리 그 전에 배웠던 거 뭐 있죠? 그리고 이게 사실 중선 배우면은 떠오르는 게 예전에 배웠던 것 중에 중선과, 아 뭐냐, 요 길이가 이렇게 같고 요 길이가 이렇게 같으면 기억나는 거 있어요? 누가 한번? 어, 저 재현이가 한번 대답해 볼까요? 저런 성질이 있을 때 어떤 정리가 있었죠? 맞아요. 지금 재현이가 대답을 했는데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네요. 또 써놨잖아요, 선생님이. 자, 요거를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면 만들 수 있는 보조선은 여기서 어떤 걸 그어줄 수 있다? 자, 이 친구를 그어줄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고, 중점 연결 정리가 알면은 굉장히 편리해요.
자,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이게 어떻게 돼요? 여기가 이제 일 대 일. 아, 여기가 뭐 일 대 일이면 여기가 어떻게 돼요? 여기가 일 대 이 이런 식으로 되니까 여기가 또 일 대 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거 괜찮아요? 에이에프 대 에이비가 일 대 이면은 에프이 대 비씨가 일 대 이다. 괜찮죠? 요걸 만약 모르면은 저번 시간에 배운 내용 복습 잘 안 된 거니까 오늘 집에 가서 다시 한 번 더 확인. 오케이? 자, 근데 우리가 궁금한 거는 바로 요 길이죠. 음. 에프지 대 지씨. 자, 이런 우리 길이가 지금 궁금한 거잖아요. 비지 대 지이. 자, 이런 길이의 비가 사실 궁금한 건데요. 자, 눈은 크, 지금 크게 뜨고 찾아야 돼요. 자, 이게 도형이 막 도형 안에 숨겨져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요 도형을 찾을 수 있어요. 바로 평행선 사이의 선분의 길이에 비해서 요런 도형에서 우리 어떤 거를 생각할 수 있었죠? 네. 여기에서 얘가 일 대 이면 일 대 이고 일 대 이다. 요거 괜찮나요? 우리 배운 거 기억나죠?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도 그게 여기 잘 숨겨져 있단 말이에요. 보여요? 여기 평행하니까. 오케이? 아, 그러면 방금 알려줬으니까 너무 쉽네? 일 대 이면 여기 일 대 이고 여기 또 일 대 이네요. 자, 요렇게 일 대 이라는 걸 우리가 보일 수가 있어요. 오케이? 자, 다시 한 번 더 정리하면은 이, 이게 사실 굉장히 쉬운 내용이 아니에요. 요 보이는 방법이. 하지만 옛날에 배운 거를 갖다가만 쓰면 어, 은근히 또 쉬울 수도 있거든요. 바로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를 통해 일 대 이는 일 대 이니까 요걸 먼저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잘 안 보여서 이게 어려운 건데 여기 지 파란색에만 주목하면은 바로 여기도 일 대 이라는 걸 또 바로 얻어낼 수 있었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아까 이제 처음에 확인했던 요 비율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확인을 하고 있는데, 요 한 점에서 만나는지 여기가 또 확인을 해야 되죠. 그래서 한, 삼각형을 하나 더 그려볼게요. 바로 뭐냐? A, B, C, 자, D. 자, D는 여기 비씨의 중점 해가지고 여기 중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C에서는 여기 이제 중선을 생각을 할 거예요. 에이비의 중선, 여기 F죠?
자, 그러면은 사실 아까 처음에 요때 했던 거 다시 요것만 하면 요 모양하고 처음에 요 모양하고 요 모양은 얘를 요렇게 뒤집으면 얘가 되는 거 괜찮아요? 사실 이것도 막 엄청 쉬운 내용은 아니지만 어쨌든 여기서 중선, 두 중선을 생각을 한 거, 두 중선을 생각을 했죠? 얘도 두 중선을 생각했죠? 원리가 어때요? 똑같죠? 원리가 두 중선 생각한 거. 오케이? 그러면은 일 대이, 일, 일 대이 지금 보인 방식이랑 여기에서 보이는 방식하고 어떻다? 똑같겠죠? 오케이? 똑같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친구? 똑같아요. 왜냐? 두 중선의 교점에서 생각하는 아이디어가 완전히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증명, 아, 보이는 거 생각하면 여기가 이제 일 대 이가 되고 여기가 일 대 이가 돼요. 어? 왜 이런 짓을 하냐면은, 자, 이제, 이제 마지막인데 요 도형과 요 도형에서 바로 음, 얼마 하지? 자, 눈 크게 뜨고 여기 씨에프에 주목을 할 거예요. 씨에프에 주목. 자, 씨에프에 주목을 하면은, 자, 씨에프는 지금 어때요? C에서 에이비의 중점으로 연결한 지금 중선이잖아요. 이 친구하고 이 친구는 똑같은 친구예요? 다른 친구예요? 똑같다. 네, 지금 대부분 또 손을 들고 다른 것 같다. 네, 다르지 않죠. 지금 이제 막 색칠되어 있어서 복잡한데 그냥 C에서 중선 생각한 거잖아요. 오케이? 그래서 이 노란색은 분명히 같은 중선이다. 그래서 이제 이 친구하고 이 왼쪽에 있는 친구와 오른쪽에 있는 이 두 삼각형을 포개면은, 음, 자, 포개면은 이제 나오는 그림이 바로 이 그림이다. 잘 포개지고 그때 나오는 그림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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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서 여기 있는 G와 여기 있는 G'이 정확하게 일치를 하겠죠? 그래서 아, 됐네요. 자, 세 중선의 교점은 한 점에서 만나요? 정확하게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때 길이의 비는 어떻게 된다? 여기 E, E, F 있으면은 길이의 비가 일 대 이가 된다라는 거를 여기 일, 여기 이, 여기 일, 여기 이, 음, 여기 일, 이. 자, 이렇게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일 대 이라는 걸 좀 강조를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하죠. 음.
이렇게 되는데, 자, 여기가 이제 일이 되고 이쪽이 이제 이가 된다라는, 꼭지점과 가까운 쪽이 이고 이제 변과 가까운 쪽이 항상 일, 이렇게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종이접기로 확인했던 내용을 우리가 이 과정을 통해서 이제 확인을 할 수 있었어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선생님이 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이제 삼 분의 시간을 다시 줄 테니까 여러분들의 배움 노트에다가 방금 했던 선생님이 했던 이야기를 정리를 해보면서 이 과정이 왜 이렇게 되는지를 한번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자, 자, 했죠? 자, 그러면 이제 내용적인 정리 한번 하고 들어갈게요. 자, 무, 무게중심. 자, 내용적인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뭐뭐다. 자, 됐나요? 첫 번째 성질, 두 번째 성질. 자, 다 됐죠? 오케이? 자, 이 내용 굉장히 중요하고 내신과 외신과 마찬가지로 삼각형의 기본적인, 아, 삼각형에서 나올 수 있는 굉장히 재미난 성질이니까 반드시 또 기억을 하도록 해요. 오케이? 음. 자, 이제 어떤 타임? 여러분들의 타임이 왔어요. 여러분들의 시간이 왔는데 이제 주어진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거예요. 자, 자료 삼 문제를 풀 건데요. 음. 자, 문제에서 보면은 지금 A가 있고 B가 있고 뭐 C가 있는데 여기에서 그림이 이게 맞나? 네. 지금 요 G는 무게중심이에요. 오케이? 어. 자, 이 무게중심인데 요 넓이와 요 에이비지와 에이지씨와 지비씨 요 세 개의 넓이를 구하라라는 게 문제예요. 자, 시간 오 분 드릴게요. 시작! 하라고 하면 또 너네 멍 때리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문제 풀기 전에 선생님이 힌트를 조금 주자면은 항상 문제 풀 때 어떻게 이제 했었어요? 그냥 풀라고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오늘 뭐를 배웠는지, 뭐를 배웠는지를 떠올려서 그걸 문제에 적용하는 그게 이제 또 문제 잘 푸는 방법이죠. 자, 이 문제 푸는 힌트는 오늘 배운 내용을 잘 정리해야 되는데 여기 방금 개념 설명할 때 어떤 것들 이용했죠? 일 대 이 요런 길이의 비 같은 거 이용을 했죠. 오케이? 요런 것도 떠올리고 하나만 더 떠올리면 옛날에 이런 거를 배운 적이 있어요. 음. 자, 복습해가지고 자, 예전에 배웠는데 밑변의 길이가 같을 때 높이의 길이가 같으면 요 에이비디와 에이비씨의 넓이는 어떻다? 이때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에이비씨는 밑변의 길이 같고 높이의 길이 같으니까 같다라는 거 배웠죠? 오케이? 요 두 가지 이용해가지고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세요. 어, 여기 저는 좀 헤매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니? 자, 선생님이 문제 풀 때 잘 못 풀겠으면은 뭐 생각하라고 했어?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아까 전에 배웠던 거하고 선생님이 또 지금 중요하게 넓이에 대한 거, 밑변의 길이와 높이 길이가 같으면 같다라는 거 이제 그거 이용해 보라고 했지? 그거 한번 잘 생각하면서 해봅시다. 자, 다 풀었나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또 발표를 해야 되겠죠? 또 선생님만 또 수업하면 재미없으니까. 자, 누가 한번 나와가지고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 어, 저기 성현이 좋다. 성현이가 번쩍 들었고, 저 뒤쪽에, 어, 뒤쪽에 혜빈이도 오늘 수업 열심히 들었는데, 어, 또 열심히 들었으니까 한번 발표해보는 거 좋을 것 같아가지고, 나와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자, 여러분들이 친구들이 발표할 때는 친구들한테 경청해줘야 돼요. 선생님이 아니라. 오케이? 자, 발표. 자, 지금 두 친구 발표 잘 들었나요? 오케이? 두 친구가 지금 발표를 잘 했어요. 오케이? 그래서 푼 방식이 지금 조금 다른 방식으로 하기는 했는데, 어, 아까 전에 선생님이 뭘 했죠? 아까 전에 했던 내용을 지금 이용해가지고 푸는 것까지 지금 친구들이 했는데 잘 그게 느껴지나요? 오케이? 어. 자, 그래서 어, 이제 또 선생님이 이제 마지막으로 요 문제 풀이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줄 테니까 지금 두 명의 친구들 사실 너무 잘했고 선생님이 한번 정리해주는 거 하면서 아, 이 문제는 이런 식으로 좀 풀면 되겠구나 하면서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자, 넓이에 대한 거 아까 이야기했던 거 지금 다 쓸 건데 무게중심을 배웠는데 무게중심 안 쓰면 섭섭하잖아요. 그래서 기하 문제를 풀 때 뭐, 보조선 많이 쓰죠? 그래서 이 보조선을 연장을 해보면은 지금 얘가 중선이니까 이런 식으로 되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뭐 요, 여기를 D라고 하면은 어, 수학적인 기호는 아니지만 그냥 여러분들 편의를 위해서 이렇게 좀 쓰도록 할게요. 자, 여기도 다 그어버립시다. 여기도 지금 다 그으면 F, D.
자, 그러면 지금 삼각형이 이렇게 있지만 여기 부분하고 여기 부분 지우고 지금 요 부분만 관찰을 해보면 A, A, 아, 지비씨만 관찰을 해보면 지비씨 모양하고 요 복습했던 모양하고 어때요? 같다는 거 돼요? 밑변 길이 같으니까 오케이? 똑같죠? 자, 똑같으니까 여기, 여기 별표로 할 수 있어. 자, 그리고 뭐 비슷한 방법으로 여기, 여기도 지금 다 똑같겠죠? 여기, 여기 비슷한 방식으로 하면은 여기가 뭐 삼각형, 여기가 뭐 동그라미. 자, 여기까지는 돼요. 넓이 같은 걸 그냥 이렇게 편의상 표시를 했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볼 거예요. 자, 아까는 요렇게 봤지만 요 삼각형 에이비디하고 삼각형 에이디씨. 자, 요렇게 봤을 때 이 모양과 이 모양은 어때요? 똑같죠? 돼요? 네, 이것도 똑같이 밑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똑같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삼각형 두 개, 거기에 별을 더하면 이게 뭐가 된다? 동그라미 두 개 더하기 별이 된다. 어. 자, 얘는 그러면 별하고 별은 넓이가 똑같으니까 지울 수 있겠죠. 삼각형과 두 배의 삼각형과 두 개의 동그라미의 넓이는 똑같으니까 양변을 이로 나누면 세모하고 동그라미. 어. 원래 근데 사실 이 세모 별표 이렇게 공식을 쓰진 않지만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 이렇게 썼어요. 뭐 이해가 안, 안 가진 않죠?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알 수 있는 건 삼각형과 동그라미의 넓이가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아, 바로 옆에 있는 두 삼각형의 넓이가 똑같구나. 이 친구, 이 친구 넓이 같고 이 친구, 이 친구 넓이도 비슷한 방법으로 할 수 있겠어요? 할 수 있겠죠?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고 사실 이 여섯 개의 넓이가 전부 다 같으니까 아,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한 이 넓이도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네. 아까 혜빈이가 설명했던 방식과 똑같죠? 오케이? 네. 굉장히 두 친구 다 잘 풀었어요. 자, 이제 오늘 수업 이제 마무리할 건데, 자, 오늘 삼각형의 무게중심에 대해서 배웠고, 세 중선이, 세 중선을 연결을 하면은 그 중선이 지금 어떻게 된다? 한 점에서 만나면서 얘가 정확히 이 대 일을, 어, 이 중선이 각각을 이제 이 대 일로 이렇게 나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고요. 이거와 관련된 사실 문제가 난이도가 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익숙해지는 데까지 또 시간이 필요하니까 집에 가서 관련된 문제 많이 풀어야 돼요. 오케이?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